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신안에 있는 많은 섬들의 임도를 한번 찾아보러 여행을 떠납니다. 같이 갈 동료들과 길을 나섭니다. 지금 저희는 영광으로 가고 있습니다. 영광 칠포대교가 있는 항하도항으로 지금 가고 있죠. 이곳이 항하도 앞 바다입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칠산타워라고요. 지금 보이기에 또 칠산대교네요.
출발하세요.
네, 좌측으로 칠산대교를 건너가면서 좌측 바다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죠. 칠산대교 위에서 좌측 바다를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은 항하도항으로 들어가고 있는 도선이네요. 경치가 아주 멋집니다. 저 멀리 칠산타워도 보이고 있고요. 자, 이게 칠산대교입니다. 영광과 신안, 목포 쪽을 서로 이어주는 다리죠. 그 전에 이 다리가 있기 전에는 배로 이렇게 건너갔다고 합니다. 저희는 첫째 날 야영지가 바로 칠산대교를 건너서 무안 도리포 해변에 저희들이 첫째 날 야영을 하게 됩니다. 지금 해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바다에 저렇게 아마도 해태 김양식장 같아 보입니다. 많은 섬들이 멀리 보이고 있죠. 저러한 모든 섬들이 1004개의 섬이라고 그러는데요. 실질적으로는 1003개라는 말도 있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작은 섬에는 아마 누가 농사를 짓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멀리 칠산대교가 보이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는 어둠이 찾아올 것 같으니까 저희도 사이트 정리를 좀 하고 준비를 하고 그럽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해안가 솔밭 앞에 저희들 차량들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텐트는 치지 않고 간단하게 타프만 쳤습니다.
아, 이게 어디 용인에서 유명한 돼지갈비집에서 사온 돼지갈비랍니다. 야, 여기 이 집이 줄 서서 먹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정말 맛있네요.
저녁에는 저렇게 높이 가로등처럼 등을 달고요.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해가 떠오르고 있고요. 도리포 해변에 이렇게 아무도 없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한 바퀴 둘러보았는데요. 저희밖에 없는 것 같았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들은 신안에 있는 섬을 투어하게 됩니다. 기존에 좋은 도로를 마다하고 산속에 있는 임도길을 찾아 이렇게 여행을 하였습니다. 지금 해제면 쪽에 산들 봉대산 쪽으로 한번 임도를 찾아서 이렇게 올라가 보기도 합니다. 네, 정상에 올라오니까 이렇게 view가 좋네요.
자, 다시 또 다른 임도길을 찾아서 이렇게 가죠. 일반 도로가 아닌 이렇게 임도길 예전에 있었던 도로들을 찾아다니니까요. 일반인들이 볼 수 없는 그러한 view를 만나기도 하고 작은 해변도 만나고 그럽니다. 이 도로 같은 경우에는 차가 하도 안 다니는 그런 임도길이라서요. 가운데 풀이 무성합니다. 네, 저희들은 운행 도중에 앞차와 뒤차 전부 무전기로 교신하면서 진행을 합니다. 네, 위에서 내려오면서 보았던 이 바닷가로 저희 차량들이 한번 내려가 보았습니다. 여기는 해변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해변으로 내려가는 진입로가 조금 불편해 가지고요. 해수욕객이나 뭐 아니면은 이런 놀이로 이렇게 피서 나오시는 분들이 그렇게 내려올 수 있는 해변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좁은 시골 골목길도 통과를 합니다. 대체적으로 이렇게 시골 마을에 있는 길들은 되게 협소하던데요. 거의 골목길 수준입니다.
노태형님 여기 갯벌 체험 한번 삶의 시한장 한번 찍고 갈까요? 아이 왜 이래. 해병대 교관이 들어가서 먼저 벅벅 기어야지. 고무 튜브 들고.
네, 이런 임도는 아주 view가 아주 멋진 길입니다. 이렇게 앞에 보이는 정자에서 저희들은 점심으로 라면을 끓여 먹었죠. 정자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는 그 바다가 한 폭의 그림 같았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앞에 보이는 저렇게 작은 섬들이 저 멀리도 있고, 이 신안이라는 곳이 정말 작은 섬들이 무인도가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천사개 섬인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머물렀던 정자 주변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쓰레기를 버리고 가셔가지고 저희들이 다 수거를 했습니다. 해제면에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또 지도읍 쪽으로 가는 이러한 다리도 다리 위에서 촬영도 하고요. 네, 다리가 우측으로 보이는 뒤에 또 임도 산으로 올라가죠. 네, 임자대교들 또 이렇게 카메라에 담았고요. 실제로 이렇게 다리를 건너도 가보고 있습니다. 임자도를 들어가서 또 크고 작은 산들도 이렇게 다녀보고요. 네, 여기는 임자도에 있는 대광해수욕장이라고 아주 많은 분들이 찾아오는 그런 데 같습니다.
네, 요 앞에 보이는 요 길이 경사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여기 사리원 안 놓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실제로 보면 경사도가 굉장히 높은데요. 카메라 위치가 그런지 꼭 평지 같네요.
네, 아까 올라왔던 길을 지금 다시 내려갑니다. 경사도가 심해갖고,
밀립니다. 사륜 로로 오세요.
네, 경사도가 심해서 브레이크를 최대한 안 밟게 지금 사륜 로우로 놓고서 지금 내려갑니다. 브레이크를 밟고 내려가면은 이렇게 더운 여름날에는 브레이크가 열을 받습니다.
네, 증도로 가기 위해서 증도대교를 또 건너가 보겠습니다. 무안 도리포를 출발해서 해제면, 지도, 또 임자도, 증도 이렇게 지금
끝인데?
다녀보고 있습니다.
계속 가는 길이 있어요.
가다 보면은
해수욕장이 완전히 뭐 전세네 전세.
저렇게 작은 해변들을 수없이 만납니다.
아, 여기는 정말 멋지네요.
실제로 현장에서 저렇게 보는 바다와 하늘은 정말 한 폭의 그림 같았습니다.
전방에 주유소.
네, 여기는 또 증도 설레미 체험마을이라고, 저 금방 지나쳤던 다리는 짱뚱이 다리라고 그러네요.
네, 손에 이렇게 스티커를 붙이면 체온이 변하면 저 색깔이 변한다고 그러네요. 네, 저희는 이 숲길을 지나서 증도 선착장에서 하루 또 텐트를 치고 하루를 묵고요. 다음날 배를 타고서 자은도를 통해서 비금도까지 또 임도를 투어하겠습니다. 다음날 타고 갈 배죠. 석양을 뒤로하고 저희들은 또 하루를 여기서 보내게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비금도 여행 많이 기대해 주세요.